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카이아와 보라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계속 카이아보라 카이아보라 봐야 된다라고 외쳤는데 결국에는 급등이 나왔죠. 그런 만큼 제가 보고 있는 시선이 옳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아직 제 시선으로 이 종목을 추가적으로 봤을 때 올라갈 게 많이 남아 있거든요. 어떤 걸 보면서 공략해야 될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신규 구독자 이벤트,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투자지원금 500만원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1월 되면 갈 거라고. 근데 여유자금이 없어서 이걸 구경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받아서 한번 저랑 같이 지금 적극적으로 움직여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거 받아놓고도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공유드리고 있는 건 뭐다? 텔레그램 공부방 들어오셔서 어떤 게 좋은지 파악 한번 해보셔라. 그때 제가 가장 최근 안내드렸던 종목이 뭐였냐면 보이십니까? 1월 1일 신년 맞이해서 단타로 모나드 추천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쭉 급등하며 44원을 찍게 되었습니다. 최소 37.5원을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넉넉하게 돌파가 되었다 보니까 야, 이번에도 수익 잘 챙겼네 볼 수밖에 없게 되겠죠. 거기에다가 제가 근거까지 확실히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사업의 전성기라고. 그리고 이 순간 또 다음 종목 들어가기 위해 움직이고 있거든요. 500 받은 걸로 여기 한 입이라도 한번 먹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여 결과물이 너무 잘 나오게 된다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건 한 가지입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시장 전체가 좋은 것도 있었지만 카이아보라 뭐 때문에 입질이 왔습니까? 아니, 우리가 그렇게 기다렸던 원화 스테이블 코인 속도를 내려고 하니까 민주당에서 2차 TF까지 진행을 했고 나름 유의미한 내용들이 들려오게 되다 보니까 기대감 커지잖아요. 그게 가격으로 연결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생각보다 빨라지고 있거든요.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다? 단독, 은행, 원화 스테이블 코인 회사를 자회사로 이젠 둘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발표한 거 볼 수 있습니다. 제도권 금융 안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페이 업체부터 카드 업체, 은행까지 싹 다 여기에 끼어들게 된다. 그럼 이들도 자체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 자체는 다른 데서 빌려 쓸 거잖아요. 그러면 원화, 한국 여기서 쓴다면 어디를 가장 좀 선호할 가능성이 높다? 이왕이면 국산 카이아. 카이아 선택받을 가능성 정말 높은 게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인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 후속 뉴스 그리고 의회 계속해서 논의되는 요 일정이 진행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카이아는 앞으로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지진 않을 거고요. 그리고 과거 이것 때문에 이렇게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네이버랑 카카오 주가도 엄청 좋잖아요. 네, 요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 조금으로 만족하지 말도록 하자. 이렇게 세트로 연결지어서 지금 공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 카이아 보라의 제일 중요한 점이 뭐가 있는지 여기서 말씀드리게 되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못하겠다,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곰곰이 지켜보기만 했던 모건스탠리가 이제는 서두르는 움직임을 보여주며 이거 투자해야 된다라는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니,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이러고 유럽에서도 마찬가지인 상황인데 우리 여기에서 다 된 밥에 마지막 숟가락 못 떠가지고 올라가는 걸 구경만 한다면 이거 너무 가슴이 좀 아프지 않겠습니까? 타들어가죠. 배가 아프죠. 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 이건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지금 도움이 될까 하다가 직접적으로 안내드리는 게 뭐다? 영상 초반부터 설명드리고 있죠. 투자지원금. 지금 들어갈 여력이 없으시면 요거라도 일단 받아서 넣어보세요. 그런 이후에 제가 전략이랑 이외에도 봐야 되는 매수 매도 관련되어 있는 타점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헷갈리는 게 많다? 이대로만 가면 되는 거고, 퀄리티 있는 매매로 인해서 결과물이 나오게 된다? 그럼 저한테 고맙다 이야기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죠. 그걸 어떻게 표현해 주시면 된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서 마지막으로 고생했다 느낌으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신규 구독자 이벤트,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투자지원금 500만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요즘 1월달 제 말 그대로 계속 급등하고 있죠. 돈이 없다 보니까 그 어떤 것도 잡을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거라도 받아서 뭐라도 한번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돈 벌 시간인데 오래 고생했는데 이걸 구경만 하면 진짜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에 더해서 받긴 했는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죠. 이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드리는 건 뭐다? 텔레그램방 여기 들어오셔서 단타 종목 확인 한번 해보셔라. 실제로 매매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어떤 거였다? 신년 맞이로 제가 1월 1일 모나드코인 33.5원 이하에서 잡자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제가 영상으로도 찍어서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던 종목이죠. 그런데 전성기라는 실적을 이렇게 안내드렸는데 말로 끝낸다? 절대 아니겠죠. 이거 잡아야 된다라고 신호까지 드리게 되었고 이후 결과물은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37.5원을 넘어서 44원 찍고 지금도 추가로 더 올라가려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력이 떨려서 이렇게 좋은 시장을 구경만 하고 있다면 500 받아서 같이 뭐라도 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고요. 너무 좌절감이 커졌던 부분을 해소하게 되었다 생각을 해주시게 된다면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했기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주시게 되는 거잖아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